예, 안녕하세요. 상대적이고 주관적인 게임사전의 미카에빌입니다. 지옥계절감 그 두 번째 편. 이번에는 미즈이로 일면 보스였죠? 예, 미즈이로 이지로 한번 공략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게임의 시작은 항상 오른쪽 위부터. 요 게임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음, 보스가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된다? 그 정도? 그래서 일면 보스를 깨면은 요 미즈이로 일면 보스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해금이 되고, 이면을 깨면은 음, 이면 보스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해금이 되고, 어, 놓칠 뻔했네요. 미즈이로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탄이, 기본 탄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중간 보스 바뀌었죠? 어, 미즈이로 봄을 쓸 때는 유즈라는 드래곤이 나와서 공격을 해줍니다. 캐릭터 특성만 보면은 그 동방 프로젝트의 마리사 탄을 닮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일직선으로 곱게 나아가면서 데미지도 꽤 높죠. 보너스 할 때는 봄을 써주고, 어차피 미스 당하진 않으니까요. 음흠. 텐시상. 요 대사는 뭐 텐시편에서 나왔었던 일면 대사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는. 클리어한 다음은 좀 대사가 달라지는데 도입부 대사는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번역할 그런 수고를 좀 덜어주죠. 뭐 어떻게 보면 그 대사 나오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자, 텐시 처음 보여드리죠. 얘 탄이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말하자면은. 근데 미즈이로 자체가 좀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계속 잘 때려주기만 하면은 금방 끝나서 뭐 어려움을 느낄 틈도 없죠. 이 탄은 좀 난이도가 높아지면은 굉장히 어려운 탄이 될 수 있습니다. 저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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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 사이로 피하셔도 되고요. 예. 좀 어렵다 싶으시면은, 아, 피탄 당했네. 좀 어렵다 싶으시면은 그냥 옆으로 피하셔도 됩니다. 요 탄 좀 어렵죠? 컷신 때문에 탄이 가려져요. 진짜 이 게임에서 제일 어려운 건 컷신이에요. 컷신. 컷신 때문에 탄이 가려. 막 다가갈 수도 없고 뭐. 나카나카 야르장. 맞대!
음. 너르이르노, 어, 몰라. <laughs> 한자 읽을지 몰라. 아, 저거, 아, 보스 A 저거 아깝네. 어쨌든 토탈은 S네요. 어차피 뭐 squaring 하는 거 아니니까 좀 가볍게 가볍게 갈 수도 있지만 뭐 편하게 가자고요, 편하게. 자, 오른쪽에서 먼저 나옵니다. 탄이 강력하니까 금방금방 끝나잖아요. 그쵸? 왜냐면은 텐시 때는 그 자기 옆에서 주변으로 도는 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딜이 약간 분산이 되는데, 미지일의 경우에는 그럴 경우가 없죠. 왜냐면 다 전방으로 나가니까. 오른쪽이 먼저였나? 얘네도 금방 retire 됩니다. 근데 특징이, 어우, 어렵네. 자, 요놈 retire 시키고, 여기 탄이 좀 넓기 때문에 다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좀 컨트롤을 해서 중심 쪽으로 맞춰서 메인탄을 최대한 많이 맞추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 저거 놓쳤다! 젠장. 제가 아마 저거 장기 줄 텐데. 놓쳤네. 아쉬워라. 그래도 뭐 장기 없어도 깨니깐요. 근데 미즈이로 스토리가 라스트 보스가 굉장히 어려워서 라스트 보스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도. 오, 어. 일 편에 있었던 거를 좀 설명을 추가로 하자면은, 빨간색이 파워고 초록색이 장기고 보라색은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멀티플렉스인지 아니면 아우라인지 모르겠는데, 아우라는 저거 몹을 잡으면은 줍니다. 아니면 보스를 잡으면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주고요. 음, 일본어 뭐 읽을 줄은 아는데 전 스토리 아니까 뭐 자막으로 따로 입혀드릴게요. 그럼 또 자, 아이 뭐 저 저 저 저 저 저 에? 나한테? 지랑 놀아달라네요. 이런 고딩년이. 아, 죄송합니다. 고등학생을 깐 게 아니라 저 네코미미를 깐 겁니다. 네코미미 깐 것도 안 되는데 솔직히.
오샤. 이런 건 중앙에서 피해주는 게 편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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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뺐다! 오! 오! 까먹었어! 자, 이거 플레이어 따라오는 탄이고. 으쌰. 자, 요거 소나기는, 소나기 패턴은 그냥 위에서 본, 내려오는 거 보면서 피해주시면 되죠. 어렵지 않아요. 자, 금방 끝냈죠? 와이. 체력이 없으신 미즈이로상. 지능에만 올인하고 힘에는 투자를 안 해서. 근데 쌤. 탄막 개쌤. 탄막은 파워다제! 이 우주는 언제 와도 참 왜 왔는지 <laughs> 알 수가 없어. 자, 요 탄막 안 어렵죠? 얘네들 없애주고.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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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오, 피하고. 이 탄 피하고. 이거 그냥 빈틈이 많아서 그냥 피해주시면 돼요. 이지니까요. 얘네는 뭐 다 잡으셔도 되고, 뭐 안 잡으셔도 돼요. 왜냐면 쟤네들 파워 나와요, 그냥. <clears throat> 장기 나오는 애들이 아니라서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 어차피 피탄 범위 넓으니까 뭐 금방 retire 되겠죠? 빵이야. 왼쪽에 먼저 장기 먹으려고 오른쪽 왔고요. 뭐 누구 먼저 죽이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금방금방 끝나거든요. 이러면 벌써 끝. 중간 보스 끝났죠. 왼쪽에서 나오고 오른쪽에서 나옵니다. 가운데서 쏴주면은 다 죽어요. 근데 어차피 첫 번째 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것만 잡, 먼저 잡고 뭐 천천히 잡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왼쪽에서 약간 기다리시면 되고요. 어차피 탄막 패턴은 다 똑같아요. 필드는 보스 다, 다, 다 똑같고 뭐 달라지는 게 있으면은 뭐 텐시 보스 나올 때 약간 패턴이 보통 바뀌진 않는데 언제 나오냐가 달라지죠. 이면 보스로 플레이할 때는 이면에서 나오고 삼면 보스로 플레이할 때는 삼면 보스에 나오고 뭐 그런 식이죠.
음. 근데 얘 동물 참 많네. 오이! 아나타! 안타! 안타! 음흠. 얘가 네타를 하자면은 대사가 있는데 얘 대사를 볼 수 있는 거는 얘로 플레이할 때밖에 없습니다. 얘로 플레이할 때밖에 없, 없긴 한데 뭐 그때 되려면은 뭐 오래 걸리니까 뭐 그때까지는 번역하기가 제일 편합니다. 점점만 박아주면 돼. 이것도 컷신 조심하시고요. 뭐 근데 텐시 때보다 뭐 컷신 그렇게 뭐 위험하진 않아서. 자, 요거 미리 피해주면은 쉽게 피하죠. 사이사이로 피해주고, 요거 플레이어 따라옵니다. 그레이즈 욕심 안 부리셔도 돼요. 요거 그레이즈 없어요 어차피. 그레이즈 보너스가 뭐 빵빵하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동방 프로젝트의 동방 지령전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뭐야 또 또 뭐 있지? 뭐 하여튼 그런 것처럼 뭐 그레이즈 특전이 좀 빵빵하면은 그레이즈에 목숨 걸어야 할 그럴 필요성이 느껴지긴 한데 이 게임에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빵! 네, 끝나죠. 느낌표. 다시 도망갔다. 얘가 뭐 그, 텐시 간 곳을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애들한테 가는데 애들이 다 도망가요. 그런 스토리입니다. 자, 왼쪽에서 나오는 거 빨리 제거해 주시고요. 왜냐면 얘는 갈면 갈수록 탄을 쏘기 때문에 일찍 제거해 주셔야지 뭐 탄을 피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얘를 그냥 잡아주세요. 그냥 봄을 나중에 쓸 겁니다. 왜냐면 텐시 때는 탄 위력이 약해가지고 미리 잡아주는 게 좋았는데 뭐 이, 미즈이로의 경우에는 탄이 강력하기 때문에 미리 잡아주지 않아도 그냥 뭐 봄 안 쓰고도 다 잡아도 뭐 무난할 정도니까요. 이거 가운데서 잡아주고, 여탄 휘어집니다. 보라색은 오른쪽으로, 녹색은 왼쪽으로. 자, 봄을 여기서 쓸 겁니다. 어, 첫 번째 거만 초록색 나오고요. 중간 보스. 예탄 피하기 굉장히 편, 쉬, 쉽습니다. 얘. 그냥 사이로 피해주고, 왼쪽, 오른쪽. 자, 여기서 그냥 가운데 있어주는 게 편해요. 자, 이거 와리가리 패턴이죠.
플레이어 스타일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쏘는 탄이 달라지거든요. 텐시의 경우에는 유도탄이 있었고, 미즈이로의 경우에는 직선탄밖에 없으니까요. 신경 써주셔야 돼요. 여기서 범 써줘도 좋은데 뭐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장기 나온 애가 좀 극하게 뭐 드물어서. 자, 요거 오른쪽에서 그냥 쏴주세요. 왼쪽에서 쓰셔도 됩니다. 요거 일직선으로 올 때 쏴주면은 금방 죽고요. 자, 약간 왼쪽으로 움직여서 오른쪽에서 나온 애들 잡아주면 됩니다. 어, 한 마리 놓쳤네. 놓치지 않아. 얘들 금방 잡죠? 그냥 가운데 있어도 되고 뭐 왼쪽 오른쪽 어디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탄 피하기 제일 편한 곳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냥. 자, 이러면 보스. 휘대 역사상의 제일 이상한 보스. 서시대 난다요. 난다요. 가, 가, 뭐란겨? 이게 미즈이로 머리 위에 있는 저 동물을 만지고 싶어서 뭐 저런 겁니다. 뭐 자막 보시면 아시겠죠? 전 지금 자막 없이 플레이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좀 이펙트가 신기하죠? 좌우측에서 나오는데 좌우측에서 둥근 원처럼 나오죠. 자, 훈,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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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보스 패턴 요거 좀 어렵죠? 가운데 피하고, 오른쪽 피하고, 왼쪽 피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주시면 돼요. 우! 맞았다! 여기 갇히면은 답 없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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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조심해 주시고요. 옆편턴 끝나면은 바로 나오니까 한쪽에 치우쳐 있으시면 돼요. 이러면 되죠. 얘네들 쏠 때 그 탄이 따라오는 거라서 뭐 저, 첫 번째 편 때 생성될 때부터 유도가 된다고 말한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어, 생성이랑 뭐 쏠 때 뭐 그쪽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아, 솔직히 이거 정확히 위치를 잘 모르겠어요. 저도 연구를 해도 나올 때인지 뭐 발사될 때인지 잘 모르겠어요. 처음에 나오는 거는 발사될 때, 아니, 아니, 처음 생성될 때 캐릭터를 따라온 것 같은데 나중에 거 보면은 발사될 때 따라와요 또. 그래서 좀 애매해요 이게.
얘는 뭐 유도탄 없으니까 따라가면서 쏴줘야 되는데 어렵죠. 범위 없네요. 여기서 맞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위에서 내려오는 소나기탄이라서 어려울 게 없죠. 그냥 위에서 내려오는 거 조심해주면서 그냥 쏴주면 됩니다. 따따따따. 자, 클리어. 나대 나대. 결국 원하는 바를 성취합니다. 음, 성적이 점점 낮아지네요. 어쩔 수 없어요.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건 인지상정이죠. 여기 어디야? 자, 오른쪽 위에서 먼저 나옵니다. 참 좀 어려워요. 길어서. 어, 왼쪽에서 나오는데 캐치를 해야 되는데. 됐어, 됐어, 좋았어. 어, 야, 야, 야! 노림! 노림, 쟤네들 장기 줘서 노림. 아싸. 별의별 탄이 다 나오죠. 지금까지 나왔던 거 총집합편이에요, 이게. 기계 삼 면에 나왔었던 거, 우주맵에서. 예, 기억하시죠? 오, 제가, 아, 오케이, 됐어. 사이로 해주셔도 되는데, 뭐, 그레이즈 그렇게 목숨 안 걸어도 되니까 상관없어요. 여기에서도 봄 써줘야 되는데. 우! 피해주시면 되고. 첫 번째가 장기주입니다. 한 군데에서 장기 모아주시면은 획득하기 편하겠죠? 어우씨, 탐보소. 저는 지금, 어, 백 퍼센트 돼도 안 쓸 겁니다. 저 아우라 모아놓을 거예요. 보물 좀 모아놔야지 나중에 편하니까요. 아, 망했어. 그래서 얼마나 모을 수 있을라나. 일단 회수하고. 쟤 잡나? 잡네. 백칠십일 퍼센트. 두 번 잡으면은 보망 하나 쓰겠네요. 봄 두 개. 자, 라스트 보스. 얘 이름은 크로노스입니다. 플레이어블 쓸 수 없고요. 뭐 내타긴 한데 뭐 어차피 뭐 상관없죠, 그 부분은. 크로노스인 말 그대로 얘 말하는 게 시간 쪽이에요. 예. 자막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 감고 있어서 얘가 뭐 맹인 아닌가 싶기도 한데, 뭐 저거 플레이어 캐릭터 저거 이미지 보면은 막 피눈물 흘리고 있죠, 막. 지금 피눈물 흘리죠, 막. 아유. 자, 개 무섭습니다. 이 부분. 아, 진짜. 캐릭터 디자인을 진짜 잘했어요. <laughs> 제작자가. 자, 이 보스 개 어렵습니다. 요 고기, 아니, 이, 이 캐릭터 자체가 텐시 최종 보스보다 더 세요, 얘가. 얘가 아마 맏언니 포지션인가 뭐 그럴 텐데, 탄이 약간 비슷하게 전개가 되는데, 이 탄 보셨죠? 근데 이 탄이 자율행동이에요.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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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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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 여기에 자율 행동하면서 동시에 뭐 위랑 왼쪽에서 나오는 탄 때문에 탄이 존나 어려워요. 후! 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자, 이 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여, 유선형 탄 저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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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 몇 번 죽겠네요, 여기서. 한 번. 쓸 필요는 없겠죠? 여탄 존나 어려워요. 진짜. 여탄도 꽤 어려운 편이긴 한데, 피해야 될 게 세 종류인데, 탄이 빨라서 신경을 잘 써주셔야 피할 수 있어요. 피하는 게 네 개구나. 왼쪽에서 오는 거, 오른쪽에서 오는 거, 위에서 오는 거, 빨간 탄. 씨발. 존나, 존나, 야야야, 야, 야, 야! 존나 어려워요. 그냥 제가 할 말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존나 어렵습니다. 어씨, 어. 이러고도 패턴이 두 개가 더 남았어. 개빡침. 여 방사탄은 좀 그래도 쉬운 편이죠. 피해야 될 게 세 개니까. 여자가 뭐 피하는 방향이 말을 말자. 자, 마지막 패턴. 패턴 어디서 보냐? 왼쪽 위에 보면은 저 흰 바 보이죠? 저 개수가 패턴이에요, 저거. 말 걸지 마. 채팅 치지 마. 야, 야, 채팅 치지 마. 존나 어려워. 야! 아! 안 맞았었네. 초록내다 맞았네. 아, 클리어. 아, 어, 아, 미즈이로, 진짜. 아, 이거 플레이를 몇 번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텐시 쪽에 있었던 그 최종 보스, 걔 이름이 뭐였더라? 걔는, 뭐랄까, 걔 최종 보스는 뭐, 모르면 죽어야 되는 탄막이 있는데, 어, 얘는 알아도 죽어야 돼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자, 이걸로 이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에 삼 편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